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오십칠 쪽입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흡사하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으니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참 많이 드렸습니다. 자기들의 일상생활에 가깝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예전에 제가 봤던 분들 중에 제사를 참 많이 드리는 가정이 있었습니다. 제가 부목사 할 때였는데 저 안동에 그 아주 양반 가문의 장손이 그 교회에 계셨어요. 그 집의 며느리가, 그 며느리는 또 옆에 있는 교회를 다녔어요. 제가 그 어르신 심방할 때에 그 며느리를 만났는데, 다른 교회 집사님이셨는데 얘기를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아주 꼬장꼬장한 양반 집안의 며느리로서 고생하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중에서 제일 고생이 뭐냐? 양반집 장손 집에서 제일 힘든 일이 뭐냐? 제사였어요. 제사. 제사를 자그마치 일 년에 스무 번 한대요. 그것도 약식 제사가 아니라 종갓집 장손이니까 제대로 된 상차림 해가지고 스무 번 제사를 드려요. 한 달에 두 번씩 드린다고 보면 뭐 거의 되잖아요. 여러분, 근데 제사상 한 번 차리려면 한 일주일은 준비하는 거예요. 다 사다 하는 게 아니고 직접 다 만드는 거죠. 그 당시에. 하, 그게 죽겠는 거예요. 아마 옛날에는 더 많이 드리고 살았을 거예요. 근데 그 어르신이 예수 믿고 나서 며느리한테 선물을 줬는데, 이제부터 내가 예수 믿게 되었으니 제사를 아예 안 드릴 수는 없고 열 번만 드리자. 그 며느리가 막 손을 들고 할렐루야 막 그랬어요. 열 번만 드리자. 하여간 제사가 옛날 우리 유교 문화에서도 일상이었잖아요. 근데 우리 유교 문화의 제사보다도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는 그야말로 삶 그 자체였어요. 한 기록에 의하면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가서 제사를 드리잖아요. 그때에 하루에 양을 십팔만 마리 잡았다 하는 기록이 있어요. 여러분, 한 사람이 양 한 마리 가지고 제사를 지낸단 말이죠. 근데 십팔만 명이 유월절에는 막 이십만 명 이상 예루살렘에 사람들이 모였다고 하니까 십팔만 명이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십팔만 마리의 양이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몇천 명의 이 제사를 돕는 사람들이 정말 여기저기서 다 그, 그 넓은 성전, 성전이 한 이십만 명 들어가는 헤롯 성전은 큰 성전이었잖아요. 거기서 여기저기서 양을 계속 잡았겠죠. 이게 일 년에 유월절 같은 큰 제사가 세 번 있고 수시로 많은 제사들이 드려졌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 제사 지내려면 예루살렘 성으로 가야 돼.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야 돼. 자기 집에서 드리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 이 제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삶의 중심이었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 빼먹으면 안 되니까.
그런데 그러다 보니 제사를 드려주는 제사장이 그 삶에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제사는요, 자기 마음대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사장에게 나아가가지고 예물 드리고 제사장에게 제사 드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이야. 제사 드려주는 어른이다 해서 제사장. 그 중에서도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우러러보는 마음으로 존경하고 자기들의 죄를 대신해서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 올려주는 분이니까 얼마나 존귀해요. 이 대제사장에 대한 마음속의 생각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히브리서 저자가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처음에는 와, 예수님이 대제사장이구나, 그것도 큰 대제사장이구나, 와, 우리가 그런 예수님을 믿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조금 지나니까 의문이 드는 거예요. 어? 예수님이 대제사장 될 수 있나? 대제사장은 아론의 후손들 중에서 세우는 거거든요. 어, 예수님은 아론의 후손 레위 지파가 아닌데, 아론은 레위 지파 사람이거든요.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레위 지파만 일해요. 그 중에서도 아론의 후손들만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이에요. 유다지파 사람이에요. 또 유다지파 사람이 어떻게 제사장이 될 수가 있지? 이런 의문이 듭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드는 의문은, 아니 예수님이 제사를 우리를 위해서 드려준 적이 없는데, 아니 예수님이 성전에서 양 잡아가지고 이 번제 드리고 성소에 들어가서 피 뿌리고 뭐 이런 적이 없으시잖아요. 예수님이 제사를 드려준 적이 없어요. 어 그러면 제사장이라고 그랬는데, 예수님이 큰 대제사장이라고 그랬는데, 아니 우리를 위해서 무슨 제사를 어떻게 드려줬다는 거지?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다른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양 잡아가지고 그 피와 기름으로 제사를 지냈는데, 예수님은 도대체 어떻게 제사를 지내신 거야? 우리를 위해서 제사 지낸 적이 없잖아. 이런 두 가지 의문이 듭니다. 그것에 대해서 답을 해주시는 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사 절에 보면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이 말씀은 아론이 잘나서 대제사장 됐냐? 아론의 아들들이 아론 아들이라고 제사장 된 줄 아느냐? 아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선택하셔서 제사장 된 것이다. 제사장은 핏줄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하나님이 세우신 자라야 제사장 되는 거다. 아론의 핏줄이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목사의 아들이잖아요. 여러분, 목사 아들이라고 다 목사할 수 있나요? 아니요. 제 아들이 또 목사 되겠다고 하는데 제 아들이 아, 할아버지도 목사고 아버지도 목사니까 목사 될 수 있나요? 아니요. 제가 여러분 샘터교회의 성도님들 앞에 아, 우리 아버지가 목사야. 그러니까 내가 목사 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샘터교회 목사할 거야. 이게 되나요? 안 돼요. 정한 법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셔야 되고 하나님이 부르신 다음에 신학 공부해야 되고 또 목사 안수 받는 절차에 따라서 목사 안수를 받아야, 공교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아야 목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세우셔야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레위 지파 중에서도 하나님이 부른 아론의 자손만 제사장이 된다. 이거에 대해서 생각이 달랐던 사람들이 있어요. 출애굽기에 보면, 출애굽 민수기에 보면 고라의 자손들이 나와요. 이 고라의 자손은 레위 지파 사람들이었어요. 레위 지파 사람들인데 자기네들은 성막 주변에서 맨 고기나 잡고 청소나 하고 떡이나 만들고 떡상이나 차리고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론의 아들들은 자기네들이 다 차려놓은 거 가지고 거룩한 옷을 입고 성소에 들어가서 제사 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향로를 들고 분향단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올리는 일을 아론의 아들들만 하는 거예요. 이 고라의 자손들이 보니까, 고라 가문이 보니까 배가 아팠어. 아니, 쟤들이 우리보다 난 게 뭐야? 저 아론의 아들들이 나보다 난 게 뭐야? 우리도 똑같은 레위지파, 성전을 위해서 일하라고 세워진 사람들인데 왜 우리는 성소에 못 들어가? 모세에게 따졌습니다. 하나님에게 따진 거죠.
모세가 그래 좋다. 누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인지 우리가 한번 보기로 하자. 고라의 가문 중에서 다단과 아비람이라고 하는 지도자들을 그 장막 앞에 서게 했어요. 그리고 장막 주변으로 다 떨어져서 보라고 그랬어요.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들이 영광을 받는지 벌을 받는지 보자 했더니요, 이 다단과 아비람과 고라의 장막이 어떻게 됐느냐? 땅이 쫙 갈라서서 입을 크게 벌리더니요, 그 장막채로 통째로 그 고라 자손의 지도자들을 삼켜버렸어요. 그리고 고라 자손 중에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분향할래 하고 향로를 들고 서 있던 사람들, 하나님의 제단 앞에 향로 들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는가 보자 하던 사람들 어떻게 됐느냐? 하나님의 제단에서 불이 확 나오더니 이백오십 명의 향로를 들고 있던 고라 자손들을 삼켜버렸어요. 태워버렸어요. 다 레위지파 사람이지만 그 중에서도 아론의 자손들처럼, 아론의 아들처럼 하나님이 특별히 세우신 사람이 제사장이 되는 거다. 아론의 아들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제사장으로 세웠는데 예수님은 누구시냐? 예수님은 아론의 아들은 아니거든요. 아론의 후손은 아니거든요. 오 절에 보니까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서 뭐라고 그랬느냐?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뭐라고 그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랬어요. 시편에서도 너는 내 아들이라 너, 내가 너를 택하여 불렀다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냐? 아론의 아들도 하나님이 선택해서 제사장 삼으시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선택하셔서 제사장 삼았다는데 너희 중에 누가 토를 달 수가 있느냐? 여러분, 말 되잖아요. 아론의 아들도 하나님이 선택해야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론의 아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는데 예수님 선택하셔서 얘는 내 아들이야, 내가 제사장 삼을 거야. 여러분, 누가 토 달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제사장은 아론의 아들이라고 되는 게 아니라, 아론의 후손이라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건데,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들이시다 이렇게 했던 분인데 그 아들을 내가 제사장 세웠다는데 토 달 사람이 어딨어? 아무도 토 못단다. 예수님 제사장 될 수 있는 분이야. 이런 고개가 끄덕여지는 거 아니에요. 아론의 아들도 제사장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이 제사장 세우겠다는데 누가 뭘 할 사람이 있느냐 말이에요. 아무도 말할 사람이 없어요. 제사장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는요, 우리가 다 제사장이라고 뻐겨요. 베드로전서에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이 세우셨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맞습니다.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이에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 제사장 세우셨지만 그 역할은 다 나누어 주셨어요. 레위지파 사람들을 다 성전에서 일하게 하셨지만 제사장들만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역할이 달라요. 우리도 만인 제사장이지만, 모두가 제사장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역할이 달라요. 은혜가 똑같지만 은사는 다르다. 성령은 하나이다, 하나이나 은사는 다르다. 고린도전서에 말씀하셔요. 우리에게 주신 역할이 달라요. 어떤 사람에게는 목사의 역할을 하게 하셨고, 어떤 사람에게는 장로의 역할을 하게 하셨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집사, 어떤 사람에게는 권사의 역할을 하게 하셨어요. 아니 왜 저 사람은 저런 일을 해? 아니 저 장로는 장로감도 아닌데, 에이 우리 목사님은 별것도 없는데. 맞아요. 다 똑같아요. 연약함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하나님이 역할을 맡기신 그 역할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 하나님의 선택하심 앞에 우리가 순종하고 질서를 지켜나가야 돼요. 자, 두 번째는 그럼 그 예수님이 어떻게 제사장 된 줄 아느냐? 첫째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된 거야. 두 번째는 예수님이 제사장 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데 어떻게 드렸느냐? 칠 절에 보니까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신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떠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자기 몸을 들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죄인들을 구원하라고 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 드리는데 괴로우셨어요. 너무 힘든 일인 줄 알기에. 그런데 아버지 뜻대로 마옵시고, 아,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랬어요. 하나님께 순종하셨어요. 순종하심으로 예수님의 몸을 드리셨어요. 그 고난을 받으심으로 완전하게 되셨어요. 그리고 구원의 문을 여셨어요. 구원의 근원이 되셨어요. 여러분, 사람들의 죄를 씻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게 제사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의 몸을 들이심으로 순종하심으로 구원의 문을 여셨어요. 구원을 이루셨어요. 이게 예수님이 제사장 되신 방법이에요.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생명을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으로 사람들을 위하여 제사를 지내십니다. 그게 예수님이 제사장 되는 과정이었어요. 그게 예수님의 제사였다. 예수님이 제사 안 드린 게 아니다. 예수님이 양으로 제사는 안 드렸지만 예수님의 몸과 생명으로, 예수님의 육신과 피로 하나님 앞에 너희의 죄를 위해서 제사를 드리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사장이신 것이다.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멜기세덱을 기억하라. 멜기세덱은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제사장이 되셨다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아론의 반차를 따라서 제사장이 돼야 돼요. 아론의 아들들이 쭉 있거든요. 이번에는 이 사람이 제사장, 이번에는 이 사람들이 제사장, 이 반차가 있어요. 그래서 해마다 이 바꿔가면서 봉사하는 거거든요. 대제사장은 한 명이지만 제사장들은 여럿이 있어요. 그런데 이걸 반차라고 그래요. 아론 자손의 후손의 계보, 이게 반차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아론 자손의 반차를 따른 게 아니고, 그 계보를 따른 게 아니고 멜기세덱의 계보를 따라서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멜기세덱 아니냐? 이스라엘 사람들 잘 알죠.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소돔을 친 이방인들과 전쟁을 했어요. 자기 조카 롯이 소돔에 살다가 잡혀갔거든요. 그래서 그 조카를 구하기 위해서 소돔을 쳐들어왔던 이방 나라들과 전쟁을 하는데 열심히 쫓아가서 열심히 싸워서 이겼습니다. 그리고 잡혔던 사람들 다 구원해내서 돌아오고 있을 때였어요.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살렘왕 멜기세덱. 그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가지고 아브라함과 그 일행을 위로해요. 그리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때 멜기세덱에게 전쟁에서 이기고 취한 재물들 중에 십의 일조를 드려요. 여러분, 십의 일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멜기세덱이 그 떡과 포도주 가지고 자기를 위로했다고 전쟁에서 이긴 재물 가운데 어, 피 흘려서 얻은 재물 가운데 십분의 일이나 아브라함에게 주, 주었겠어요? 그 뒤에 보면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라 이런 말이 나와요. 아브라함은요, 멜기세덱이 하나님의 제사장인 줄 알고 하나님과 자기 사이를 중보해달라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십의 일조를 드립니다. 여러분, 십일조를 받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람들이 누구냐? 제사장들이에요. 다른 사람은 십일조 못 받아요. 왕이 십일조 받느냐? 못 받아요. 제사장들이 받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성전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멜기세덱이 바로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 그런데 멜기세덱은 아론의 후손이냐? 아니요. 아론보다 칠백 년 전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이 소돔과 전쟁할 때는요, 출애굽하기에 칠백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멜기세덱이 아론보다 훨씬 먼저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던 사람이에요. 편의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아론 가문을 세우셔서 제사장 가문으로 세우셨지만 하나님께서는 필요할 때에 멜기세덱 같은 하나님의 제사장을 특별히 세우신 적이 있다. 예수님은 율법에 따른 아론 제사장 계열이 아니고 하나님이 특별히 세우신 멜기세덱 계열의 제사장이다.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아브라함을 위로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떡과 포도주로 제자들을 위로하시면서 뭐라고 하셨느냐? 너희를 위해서 주는 내 몸과 내 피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멜기세덱처럼 떡과 포도주로 제자들을 위로하셨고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시고 살찌키셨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멜기세덱 같은 제사장입니다. 멜기세덱은 살렘왕 평화의 왕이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멜기세덱은 왕이면서 또한 제사장이었다. 예수님도 왕이시면서 또한 제사장이시다. 왕은 어떤 나라의 왕이냐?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다. 아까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예수님은 왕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고. 근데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 앞에 누가 백성이냐? 우리가 백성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 들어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받은 사람, 살과 피를 나누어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붙잡고 열심히 살아가면 아브라함이 승전하고 나아갈 때 멜기세덱이 나와서 환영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나누어 받은 사람답게 믿음으로 그것 붙잡고 열심히 살아서 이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 나라 들어가게 되면 예수님은 왕이신 예수님이 나오셔서 우리를 맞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왕이시면서 또한 제사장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잔치 벌이면서 왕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제사장들은 불완전해요. 그래서 제사를 드리고 또 드리고, 오늘 드리고 내일 드리고 죄 지을 때 또 드리고 유월절에 드리고 오순절에 드리고 또 드려요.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을 한 번에 드리셔서, 예수님을 제물로 드리셔서 한 번에 우리의 죄를 완전히 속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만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 갈 수 있게 됐고, 왕이신 예수님께서는 이기고 돌아오는 성도들을 두 팔 벌려 안아주신 것입니다. 멜기세덱처럼 우리를 맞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것을 믿고 믿음 지키면서 이 세상 이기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하여 몸과 피를 제단 위에 올리시고 구원을 이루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 붙들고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백성 되어 살기를 소원합니다. 이기며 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모든 싸움에서 이기고 나아갈 때에 멜기세덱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맞아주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는 주님과 더불어 우리는 영원한 잔치를 벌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날까지 흔들림 없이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시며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 성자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대제사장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이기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열심히 싸우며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다짐하며 나아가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흩어져 예배하는 샘터교회 모든 권속들 가운데 어려움 당하는 우리 이웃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